장순이 한번 불러볼까요? 장순아! 장순! 이 친구는 장순이라는 친구인데요. 아기를 18마리나 낳아서 기네스북에 오른 친구입니다. 우리 장순이 배부른가 봐요. 저 앞쪽에 있는 포티 한번 불러볼게요. 여러분들 오른쪽 앞에는 라마도 살고 있습니다. 라마는 아까 만난 낙타의 먼 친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화가 나면 침을 뚝 뱉는 습성이 있어요. 우리 포티가 밥을 먹고 있어서 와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번 불러볼게요. 포티야, 포티야. 이 친구는 포티라는 친구인데요. 올해 3살 된 아기 기린입니다. 에버랜드 40주년에 태어났다고 해서 포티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어요. 우리 포티도 배가 부른가 봐요. 우리 포티 속눈썹을 한번 봐주세요. 속눈썹이 굉장히 길어요. 높은 곳에서 부는 강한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옆에는 천린이도 있어요. 천린이라는 친구의 이름은 하늘에서 내려온 기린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천린이도 배가 부른가 봐요. 우리 천린이한테 인사하면서 헤어질게요. 얘들 안녕. 키가 커다란 기린 친구들 만나봤으니 키가 작고 귀여운 친구들 만나보러 가야겠죠. 돌고 돌아 여러분들의 오른쪽 아래에서 키가 작고 귀여운 아프리카 당나귀 등장합니다. 영화 슈렉에 나온 동키의 실제 모델이 된 친구들이에요. 몸집은 작지만 한 번에 무려 150kg 정도의 짐을 들 수 있는 힘이 센 친구들입니다. 계속해서 로스트밸리 하이라이트 평화의 언덕으로 올라가 볼게요. 코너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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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여러분들의 오른쪽 저 멀리에 누가 살고 있죠? 동굴 옆쪽으로 우리 코뿔소 친구들 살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잠시 후에 만나보기로 하고요. 그 전에 만나봐야 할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왼쪽을 보시면 로스트밸리의 꽃, 홍학 친구들 나와 있어요. 우리 홍학 친구들 태어났을 때는 회색 빛깔의 깃털과 검정색 다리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자라면서 점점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또한 신기한 점은 조류임에도 불구하고 젖을 먹여 아기를 키운다는 점인데요. 엄마 홍학뿐만이 아니라 아빠 홍학도 아이에게 젖을 줄 수 있습니다. 목에 있는 소낭이라는 기관에서 소낭유를 만들어내 입에서 입으로 젖을 줄 수가 있어요. 그 옆에는 관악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홍학 친구들 만나봤으니 아까 만나던 친구들 다시 한번 만나러 앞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볼게요. 우리 저 앞쪽과 나무 아래쪽에는 우리 코뿔소 친구들이 있고요. 나무 위에 누가 있죠?
치타도 함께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육식동물인 치타와 초식동물인 코뿔소가 함께 살 수 있을까요? 일단 치타는 약 50kg 정도밖에 나가지 않는 날씬한 동물 친구입니다. 또한 단독 사냥을 하기 때문에 자신보다 몸집이 커다란 친구는 먹잇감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에 비해 코뿔소는 덩치가 굉장히 크고 힘도 세기 때문에 어떠한 육식동물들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습니다. 또한 치타가 코뿔소의 먹이풀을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둘은 평화롭게 살 수 있다 해서 이곳의 평화의 언덕이라는 멋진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어요. 우리 이 친구들 로스트밸리 마지막 동물 친구들입니다. 모두 인사하면서 헤어질까요? 얘들아 안녕. 이렇게 로스트밸리 살고 있는 모든 동물 친구들 다 만나보았습니다. 동물들을 사랑하는 마음 가득가득 담아가시기 바라면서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난 탐험 대장 레미 그리고 멋진 캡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차가 완전히 멈추고 발판 닿으면 하차 도와드릴게요. 혹시 잊고 가신 소지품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남은 시간도 장미향기 가득한 에버랜드에서 예쁜 추억 가득가득 담아가시기 바랄게요.